빨리 집을 파셔야 돼요. 아니면 빨리 가게를 빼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한테 이거는 그냥 큰 금전이 들어가진 않습니다. 뭐게요, <laughs> 이게 커다란 우표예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해우신당입니다.
네, 오늘은 좀 엄청난 비방을 알려주신다고.
네. 엄청날 것까지는 없고요. <laughs> 이거는 제가 보니까 다른 선생님들이 안 하셨더라고. 근데 이거는 뭐 집을 매매를 할 때나 이렇게 저도 몇 번 써먹어 봤어요. 할 때마다 효과는 있더라고요. 지금 솔직히 경기가 좀 안 좋잖아요. 안 좋고 어수선하고 여러 부분에서, 그러니까 뭐 장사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또 집 급하게 매매를 하셔야 되는 분들이 답답한 마음에 이제 무속인들한테 가서 상담을 하면 지금 솔직히 금전이 있는 분들은 크게 걱정을 안 하시잖아요. 근데 없는 상황에서 무엇을 해라 이랬을 때는 안 들으니만 못하고 또 마음에 근심만 가지고 이렇게 오시는 분들도 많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거는 그냥 큰 금전이 들어가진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, 이왕이면은 그 해운년에 변화 변동이 있는 분들은 더 효과가 빠르겠죠. 변화 변동이 올 해운년에 없어. 없는 분들을 또 한번 해보세요. 그냥 큰 금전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급매, 뭐 예를 들어 빨리 집을 파셔야 돼요. 아니면 가게가 너무 힘들어요. 빨리 가게를 빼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한테 한 번쯤은 그냥 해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해우신당이 오늘 이걸 가지고 나왔어요. 제가 지금 뭐게요, <laughs> 이게 커다란 우표예요. 정말 우표를 이렇게 만들어 갖고 하는 거 말고 진짜 우표를 사셔야 돼요. 그 우표를 9장을 사셔야 돼. 9장이 이제 준비가 됐잖아. 그러면 이거를 집, 뭐 매매하는 집 현관문 위에 아니면 가게 현관 들어오는 입구 문 위에다가 이 우표를 9장을 쪼르륵 붙일 건데 정상적으로 이렇게 붙이면 안 돼. 이렇게 뒤집어야 돼. 이렇게 뒤집어 갖고 위에다가 쪼르륵 붙이는 거예요. 9장을. 그리고 이왕이면 무속인 집에 가서 무리하게 말고 그냥 매매 부적 한 장 정도를 그 옆에다가 함께 우표 9장과 매매 부적 한 장을 함께 한번 붙여보세요. 저는 뭐 부적을, 저희는 뭐 손님들도 그렇고 부적 붙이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표를 9장을 쪼르륵 하고 이렇게 붙여놓고 부적은 예를 들어서 안 보이는 곳에다가 뭐 뭐 편지 봉투나 이런 데 담아서 이렇게 올려놓는다든가 이런 것도 괜찮아요. 문가에다가 그렇게 해놓고 나시면은 효과가 조금 빨리 오더라고요, 이게. 그러니까 요거는 안 해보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별건 아니지만 제가 해본 결과 요거는 저는 뭐 아유, 얻어 걸렸겠지 뭐 그랬으면 어때요, 그죠? 해놓고서 결과만 좋으면 되는 거니까 한번들 해보시기 바랍니다. 급하신 분들한테는.
그 선배 그 우표를 쓰셨는데 우표에 어떤 뭐 의미가 있는 거예요?
네. 이게 우표라는 게 그렇잖아. 우리가 우표를 어디다 붙여요? 소식을 보낼 때, 소식을 받을 때잖아. 근데 이것도 저도 어떤 선생님이 아주 그 전에 이걸 한번 이런 거 해볼래? 라고 하셔가지고 한번 그 선생님한테 제가 들은 거예요, 이게. 근데 저도 우리 뭐 집에 오시는 분들한테 매매를 할 때 이왕이면 매매부를 드리면서 이것까지 함께 하라고 그래요, 저는. 그래서 저도 또 지불 할 때도 그렇게 해봤고, 그러니까 잘 나갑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뭐 이게 우표 9장 사는데 뭐 1,000만 원이 들겠어요? 우표도 종류가 여러 가지인가요?
네, 싼 우표도 있고 비싼 우표도 있어요.
가격, 오, 뭐 싼들 어때? 우표니까. 그러니까 뭐 저렴한 우표로 이렇게 9장을 구매를 하셔가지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경기가 힘들기 때문에 뭐 가게나 뭐 집이나 이런 것들로 이렇게 애먹는 분들은 힘내시고 희망을 갖고 한번 열심히 이런 비법도 한번 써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예. 해우였습니다.